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4년 1월 11일 목요일입니다. 내일 모레가 토요일입니다. 신개념 결혼정보 시스템으로 운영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모임에 오시면 빈 공간에서 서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이렇게 제공해 드립니다. 한 사람만이 아니라 두 사람, 세 사람, 여러 사람을 이렇게 미팅을 해드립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공개구원을 드리기 전에 며칠 전이죠. 저희 카페 며칠 전이 아니라 꽤 좀 됐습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6세. 이분은 간암 2기로서 지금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구원을 드렸죠. 사는 것도 괜찮고 돈도 조금 있는데 자식들은 자기 생활 해야 되고 이러다가 혼자서 고독하게 죽는 거 아닌가. 그래서 유튜브에 방송을 보고 저 에디정에게 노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카페에다 공개구원을 올려놨는데 아무리 이 간병을 한다 하더라도 또 내 맘에 들어야 되고 좋으면은 같이 부부의 인연을 맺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공개구원을 했는데 마침 63세인가 4세 되신 여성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소개를 해드렸죠. 그런데 여성분이 유튜브를 보고서 저희 카페에 가입을 하신 분입니다. 마음씨가 예뻐 보이시고 순수해 보이시더군요. 그래서 그분을 소개를 해드리는데 둘이서 만났는데 이제 이 남성분도 인상이 괜찮고 또 여성분도 인상이 괜찮고 그러니까 두 분이서 호감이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남성분 간병을 해주면 남성분 월급도 주고 자동차도 있고 그러니까 같이 드라이브하고 싶으면 드라이브하고 또 개인적으로 볼 일 있으면 볼 일도 보고 그래서 이분들은 서로 쭉 생활을 해왔는데 남성분이 보니까 참 착하더랍니다. 음식 같은 것도 책 봐가면서 신경 써가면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너무나도 또 고맙다고 합니다. 월급은 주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여자와 내가 부부의 인연을 맺으면 참 좋을 것 같다. 행복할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 여성에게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이 집을 공동명의로 해주고 내가 죽으면은 물론 내가 살 수도 있죠. 그런데 죽는다는 것을 가정하여서 이 집을 공증을 해주겠다고, 나머지 내 부분을 말이죠. 그러니까 나하고 함께 부부의 연을 맺고 살 수 있겠느냐고. 그리고 나는 현금도 좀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다 애들에게 남겨주고 그럴 테니까 자식 새끼들 있어봐야 나한테 찾아오는 게는 전화 와가지고 아버지 어떠세요? 병원에 가보세요. 어떠세요? 그 정도랍니다. 근데 이 여성이 병원에도 같이 가고 이러니까 너무나도 편하고 우선 정신적으로 이렇게 안정이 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성분에게 제안을 했더니 집 같은 거 공동면에 안 해도 된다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이것도 내 팔자인 것 같다고. 그러니 내가 함께 지내는 건 좋습니다. 그런데 그런 게 재산에 대해서 저는 큰 그렇게 욕심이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남성분이 더 아주 이 여성분이 이뻐 보이더랍니다. 그거는 아니라고, 그거는 아니라고, 사람 일이라는 건 모른다고. 그래서 오히려 강제로다가 공동명의를 해주고 또 뭐죠, 법적으로 보장을 해주고 그리고 혼인신고까지 우리 하자. 그리고 우리 살림을 다 내 살림을 맡아서 하고 이렇게 살면 되지 않느냐고. 인생이라는 게 별게 아니라고. 그래서 그 여성분이 공증까지 받아가면서 원하지도 않는 건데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여성분도 남성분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좋다고. 내가 이 남성분을 꼭 살려놓겠다고.
지금 2기 정도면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가정이 이렇게 안정이 되니까 남성분이 그 뭐래 생기도 돌고 생동감도 갖고 그리고 삶의 활력도 갖고 희망이라는 걸 갖더랍니다. 그래서 저한테 얼마 안 되지만 찬조금이라면 찬조금이고 수고비를 조금 드리고 싶다고 그래서 흔쾌히 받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공개군입니다. 여성분 57세 오늘 가입을 하셨습니다. 이번 주에 참석을 하시기로 했는데 쑥스럽다고 그러시는데 빈 공간에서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해드리니까 아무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성분 66세 되셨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오프희원이십니다. 남성분 71세입니다. 이분은 말이죠, 아주 건강하시고 재산은 꽤 되시는데 말로는 결혼 결혼하는데 결혼의 의도는 없는 것 같은데 여성분들에게 돈은 잘 쓰더군요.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성분 57세 전문직 중입니다. 이번 주에 참석을 하십니다. 이 철학에서 보면 노마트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있죠. 한 곳에서 정착하지 않고 끊임없이 이동을 하는 유동민을 뜻하는 것입니다. 노마드라는 말이 말이죠. 나 또한 한 가지 정체성으로, 한 가지 직업으로, 한 가지 성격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나로 이렇게 변해가는 것입니다. 바로 변하는 나, 가능성으로 열린 나야말로 진정한 바로 나입니다. 이 모든 나를 발견하라는 그런 의지야말로 삶에 성실하면서 노마디즘이라는 거죠. 세상이 너무나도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도 변하고 내 정체성을 이렇게 찾아가면서 또 그때그때 헤쳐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심성이 착해야 됩니다. 사람은 선천적으로. 이 여성분은 말이죠. 선천적으로 심성이 착한 분입니다. 심성이 착한 분은 언젠가는 그 주위에서 그분에게 복을 드리게 됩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